안녕하세요. 수원 별상장군 보살입니다. 오늘 시간은 어, 신축년 하반기에 어, 돈 나가는 사람들, 돈 나가는 띠와 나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 주머니에 있을 때는 내 돈이야. 나가면은 내 돈이 아니에요. 어? 그 사람 돈이지. 그렇기 때문에 어, 돈이 나가면은 안 돌아오는 사람들, 절대 돈 나가면 안 돼요. 특히나 지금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경제가 이렇게 어려운데 너도 나도 다들 어, 돈이 필요하신 분들이야. 이놈의 돈이 안 도니까 경제가 살지가 않기 때문에 다 돈이 없어요. 근데 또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돈이 우리한테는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고, 근데 특히나 신축년 하반기에 돈 나가면 안 들어오시는 분들 꼭 오늘 이 시간에 잘 유념하고 들으시고 꼭, 어, 돈 안 나가게 지키시라고 오늘 제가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어, 서른세 살 기사생 나가는 삼재에 돈 나가면은, 어, 있던 금전도 줄줄줄줄 술술술술 돈이 다 새버려. 어, 이게 얼마가 됐던 간에 돈이, 어, 내 수중에 있던 돈이 나간다. 그러면은 그 돈을 따라서 연달아서 끈달아서 돈이 나가버려. 그렇기 때문에 돈이 절대 나가면 안 되는 월을 얘기하시면은 삼월생, 칠월생, 팔월생, 십일월생 하루아침에 공든탑이 무너지는 거예요. 어, 요만큼 내가 빌려준다고 해서 뭐 얼마나 내가 타격을 입겠나 하지만은 이 돈이라는 게 발이 달렸어요. 어? 그 돈을 따라서 그냥 나가버려. 그러니까 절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기사생, 서른세 살 기사생, 삼월, 칠월, 팔월, 십일월생 분들은 꼭 유념하셔야 돼. 또 서른아홉 살 계해생, 아, 마음이 너그럽고 똑똑하고 인정 많고 사정 많고, 그리고 자기 맡은 바 너무너무 착실하게 잘 수행해내는 계해생분들, 부모님 공경할 줄도 알고 형제간 우애도 지킬 줄 알고 어려운 사람 도와줄 줄도 알고 잘 퍼주잖아요. 그것도 그냥 퍼주는 게 아니라 나한테도 어느 정도 비축해놓고 어, 아주 똑순이들이야. 똑똑이들. 그런데 어, 부모 형제간으로 인해서 자칫 잘못해서 돈이 나가는데 안 주니만 못해. 그 돈으로 인해서 입설, 기설, 왜 그늘, 그 돈을 줬니? 그 돈만 안 줬으면은 이렇게 되지 않았니? 하는 그런 원망이 들어와. 그렇기 때문에 어, 내 것 주고 빰 맞는 격이다. 그러니까 돈 나가면 안 된다. 그런 분들이 어떤 분이냐? 어, 일월생, 사월생, 오월생, 구월생, 십이월생. 이분들은 내 것 주고 빰 맞아. 절대 유념하시고, 또 마흔 살 임술생. 아, 계산적이고 이득이 없으면은 절대 한 발짝도 안 움직이는 우리 임술생 분들. 근데 어떻게 된 게 마음이 갑자기 열려서 어, 예전 같았으면 절대 안 줄 돈을 줘. 큰일 났지 뭐예요. 어? 그렇게 깍쟁이고 이해태산 잘하고 어? 그랬던, 그랬던 분들이 어, 헛똑똑이 짓을 하기, 시, 하기 시작했어요. 어? 어떠한 뭐 차용증이나 어떠한 문서도 필요 없어. 관재까지 연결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되시는 분들, 돈 나가면 안 돼요. 절대로. 고, 법적으로도 골치 아픈 일이 생긴다. 그런 분들 이월생, 사월생, 칠월생, 시월생 이분들 진짜 정신 차려야 돼. 어, 내 것 주고 빰 맞아요. 또 마흔여섯 살 병진생 정신 번쩍 차려야 돼요. 들어오는 삼재에 먼저 후려 갈겨 맞는 격이야. 어, 내가 내년에 삼재니까, 어, 뭐, 올해서, 올해 이렇게 금전일 내가 거래를 한다고 해서 어떠한 손실이 있겠어? 지금은 삼재가 아닌데? 아니에요. 삼재가 들어오기 전 일 년 전에 내 생일달서부터 삼재는 작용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 년 삼재예요. 그렇게 일 년 작용하죠. 삼 년 동안 삼재를 또 영향을 받죠. 그 다음 해에 생일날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삼재의 효력이 오 년 동안 발생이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마흔여섯 살 병진생들 정신 번쩍 차리셔야 돼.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억울한 누명도 구설도 쓸 수 있다. 개망신 당한다. 내 돈 주고서. 그런 분들 일월생, 삼월생, 구월생, 십이월생 진짜 정신 번쩍 차려야 돼요. 또 어, 오십두 살 경술생.
어, 함부로 집 팔지 마세요. 집 팔아놓고서 하룻밤 자고 났더니 팍팍 올라. 어? 그것도 일, 이천 오르는 게 아니야. 어? 일, 이억 올라. 내가 갖고 있던 애물단지고, 그리고 너무 열악한 환경이고, 그래서 이 집에서, 이 지긋지긋한 집에서 언제 이사 가나 그렇게 목 놓아서 외치고 학수고대하고 집 팔리기만을 고대고대 하신 분들, 아유 누가 와서 덜컹 산다니까. 바로 내줘버리고 나면은 잘 알아보지도 않은 상태에서 함부로 집을 매매하시면 안 돼. 갑자기 거기가 어, 투기 과열지구가 돼서 막 돈이 하루 아침에 그냥 몇 억씩 오르고 어, 잠만 자면 오르고 화병 다 미치는 거예요. 이거는 되돌릴 수 없는 거고, 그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 어, 이월생, 오월생, 유월생, 팔월생, 십일월생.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하는 게 아니라 순간의 선택이 내 인생을 완전히 망가뜨려 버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 어, 정신 버떡 차리시고 제가 말씀 그분들 네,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오십네 살 무신생, 아, 주식이나 아무것도 안 돼. 어, 절대로 오십네 살 무신생들은 들어오는 삼재에 어, 친구가 강남 간다고 따라가는 격으로다가, 아니 누구는 주식해서 누구는 뭐 펀드에서 어디다 투자해서 어떤 이문을 남겨먹었다고, 아직도 이문을 남겨먹을 수 있다고, 어? 그런 감화이설에 속아서 자, 돈이 나가면은 이거는 본전도 안 들어와. 이거는 인간한테나 줬으면은 어떻게 달라고 사정이나 해보고 달라고 조르기나 하지. 이거는 물거품처럼 사라지는 금전이야. 어디 가서 외원도 사정도 어 절대 통하지가 않는 이 금전, 주식 펀드, 재테크, 정신 버떡 차리셔야 되는 분들 돈 잘 지켜라. 어? 마누라 몰래 괜히 이 돈 저 돈 빼다가 했다가 그 돈 갚으려면 쎄 빠습니다. 아주 죽어요. 등골이 휘어요. 이런 분들, 아, 삼월생, 팔월생, 십일월생, 십이월생 작살납니다. 아주.
이분들 정신 버떡 차리셔야 돼. 물론 어, 일시에 따라서 다소 차이는 있어요. 하지만은 어, 상담 후 어, 내가 진짜 알고 갈 건 알고 가야 돼. 어? 갑자기 돈이 생겼어. 날바락 같은 돈이. 근데 그 돈을 들어왔을 때 잘 지켜야 되는데 이게 나가면은 발이 달려서 도망가 버리는 돈들인데 절대 돈 나가면 안 들어온 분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분들 정신 버떡 차리셔야 된다는 거 상담 후 어, 잘 결정하세요. 제가 오늘까지 돈 나가면 안 들어오는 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